오늘은 암 환자들이 식사를 하면서 좋은 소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좋은 소금엔 여러 가지 소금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흔히 잘 아는 좋은 죽염 같은 것도 상당히 충분히 섭취하는데 문제가 없는 그런 소금이 좋은 소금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다양한 암들은 저나트륨증, 소위 SIADH를 유발합니다. 이게 SIADH라는 게 뭐냐 하면은 Syndrome of Inappropriate ADH. 그래서 소위 ADH라는 게 이제 소위 antidiuretic hormone인데 이런 ADH라는 호르몬 자체를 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몸에서 분비되니까 암에 의해서 소위 몸 자체에 빠져나가야 되는 물들이 신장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고 다시 흡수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암 환자들의 혈액에 있는 묽은 그런 물 자체의 용량이 늘어나다 보니까 한마디로 양이 늘어나고 그러면 레닌이라는 호르몬 자체가 잘 분비가 안 되니까 다시 또 소금은 더 소디움은 빠져나가고 물은 그러니까 전체적인 용량은 늘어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나트륨, 그러니까 소위 소금의 혈중 농도가 보통 135에서 145여야 되는데 이것이 이제 135 이하로 떨어지는 저나트륨 혈증이 암 환자들한테는 일반적으로 많이 발생합니다. 혈액 나트륨은 혈액순환과 대사작용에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저나트륨증이 되면은 혈액순환이나 대사작용에 문제가 생기니까 이런 이 소디움, 나트륨, 소금의 정상 농도를 잘 유지해 주는 것이 암 치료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통 135에서 145가 정상인데 일반적으로 이제 140 부근에서 피검사해 보면은 이제 Na 농도가 나오는데 이것이 이제 135 이하로 이제 가게 되면은 소금이나 수분을 잘 섭취해 줘야 되는데 심한 경우에는 이것이 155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폐암 쪽에, 소세포암 쪽에서 이제 이런 135 이하로 떨어지기도 하는데 이게 135, 100, 125 이하, 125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것은 병원 치료, 그러니까 이제 고농도의 소위 소디움을 소위 주사로 놓아야 되는 그런 고농도의 그런 병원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암 환자들은 저나트륨증 혈증이지만은 그러나 이제 이렇게까지는 뭐 떨어지지 않으니까 위장관에 문제가 없거나 식사를 못하거나 신장 기능에 문제가 생겨서 이런 그 특별히 이제 그 고나트륨 혈증이 일어나지 않는 한 병원에서 이제 검사를 해가면서 만약에 sodium, 그러니까 이제 그 소금의 농도가 135 이하면은 일반적으로 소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암 환자들이 사실은 SIADH 저나트륨 혈증이 일어나니까 일반적으로는 충분한 소금을 그 죽염 같은 것을 충분히 잘 섭취하는 것이 전반적인 암 치료와 건강 유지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